해보자.
나 최근에 본 영화 그거. 토르.
토르 라그나로크?
어, 토르는 망치의 신이 아니라
아, 망치. 야, 그거 스포야, 스포야, 스포야. 안 보내 있다고. 난 되게 여러 갠데. 아니, 나 어바웃타임. 뭔가 그 너무 좋았어. 그냥 다 좋았어. 사실 판타지물인데도 되게 일상물처럼 엄청 담담하게. 그리고 마지막에 아버지.
어,
아, 마지막에 탁구 치는데 아버지가 말하잖아.
어, 맞아.
마지막이니? 이렇게.
맞아. 오늘이 마지막이니?
어, 지금도 나 울 것 같아.
막
약간 울컥했다.
진짜?
어,
울어?
난 그 능력을 내가 너무 갖고 싶어.
봐야겠다.
좀 돌이키고 싶은 순간들이 많아서.
장롱, 장롱.
<laughs> 정말 들어갈 거야! 말.
아, 그리고 레이첼 맥아담스가 난 그 맥아담스 누나 나이 보고 진짜 깜짝 놀랐잖아. 77년인가 8년생이더라.
진짜?
어.
다시?
40대. 말도 안 된다.
30대 후반일 거야 아마.
와, 와, 그 얼굴이?
우리
그니까.
그 웃을 때 있잖아. 레이첼 맥아담스 누나 웃을 때.
와라.
나 알지? 입 큰 사람 부러워하는 거.
나는 외국 영화인데 약간 가볍게 볼 수 있을 만한 영화거든?
응. 뭔데?
라스트 홀리데이라고 그게 약간 그냥 마트에서 일하는 흑인 여자가 나와. 그러면서 되게 막 행복한 삶을 산단 말이야. 결국엔 이게 어, 내가 그걸 보면서 한 번 사는 인생, 응?
아, 그 영화가 얘를 망쳤구나.
어,
그게 욜로의 처음인가?
<laughs> 이게 이 친구를 그렇게 만들었어.
<laughs> 맞아. 맞아. 내일 없이 살게 됐지.
잘못 봤어 그거.
내가 그 영화를 보고.
너 그거 잘못 봤어.
<laughs> 나에겐 내일이 없어.
아니야, 잘못 받아들였어.
약간 영화가 사람을 망치는 예, 마야.
음.
영화가 사람을 망친다.
아니 그거를. 음.
너네 그 봤어? 나는 항상 추천하는 게 파자마를입은소년. 나치 시절 얘기거든?
어.
나는 그걸 보고 30분 동안 멍 때렸어. 그게 되게 슬픈 영화거든? 근데 눈물이 나오는 영화는 아니야. 근데 뒤통수를 그냥 후려 갈겨.
야?
어, 그러니까 나치 시절에
소년들은 아니야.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수용소에 이렇게 있잖아.
어.
몰려있지. 음.
나치 독일군의 장교의 아들이랑 유대인 수용소에 갇힌 아들이랑 친구가 되는 거야.
음. 어. 음.
철창을 사이에 두고 친구를 맺는 그런 내용이거든. 그 조그만 틈으로 이렇게 뭘 이렇게 주고 받으면서 그렇게 교감을 하다가 그 유대인 친구가 나와보고 싶다 그랬나? 그래서 옷을 바꿔 입어서 이렇게 들어가 그 굴을 파서 엘리베이터 같은 데 이동을 한다고 가서 거기가 화형장인 거지.
나와? 음.
근데 그 아이가 글로 들어가고 어.
독일 장교야 아이가?
근데 그 장교가 그걸 시킨 거야. 그걸 화형을 하라고.
어.
근데 나는 더 소름이 돋았던 게 뭐냐면 감독이 모든 사람들이 이걸 보고 되게 이렇게 머리가 멍해진다, 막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진짜 중요한 거는 애만 걱정하고 그 나머지의
한다.
맞네.
유대인들은 생각을 아무도 안 한다고. 거기서 얘기하는 거에 또 한 번 뒤통수를 맞아가지고,
그러네.
맞는 말이네.
나는 이거가 거의 인생 영화야.
근데 이 인생 영화란 게 약간 그 보는 사람의 상황에 따라 이 작품이 좋아서도 있지만 자기의 지금 상황이랑 맞을 거를 봐야지 이게
공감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
뭔가 더 인생 영화 또 계속 바뀔 수 있으니까.
근데 뭔가 되게 그 성향이 딱 보이지 않아? 인생 영화 말했을 때? 욜로,
욜로충
아, 욜로, 아,
<laughs> 카르페 디엠.
욜로충
아, 맞아.
<laughs> 난 카르페 디엠이고, 너는 약간 좀 뭔가 유의미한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욜로충. 정신적인 충격을 주는 영화를 좋아하는 것 같아.
어, 난 뒤통수 때리는 거 좋아해.
어, 우리가 언젠가 한번 크게 쳐줄게.
우리가 언젠가 뒤통수 한번 쳐줄게. 오케이.
예.
마무리, 오케이.
네.